안녕하세요. 최고의 빌딩을 사자 빌딩라이언입니다. 오늘은 최고의 주가를 연일 갱신하고 있는 강남의 럭셔리 블록이자 희소가치가 월등한 핫하고 힙하고 해부하고 싶은 압구정 로데오에 위치한 도산공원을 품은 압도적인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모든 투자자가 가장 원하는 지역, 강남에서 선호도 일 위를 차지한 국내 최대 상권 중에 가장 핫한 중심지 압구정 로데오. 평생 소장할 만한 도산공원 블록에 위치한 오늘의 빌딩은 단순히 도산공원 앞에 있는 게 아닌 대로 접근성, 대중교통 접근성, 상당한 유동 인구를 모두 갖춘 완벽에 한없이 가까운 빌딩이라고 빌딩라이언이 자신있게 보여드립니다. 오늘의 빌딩은 압구정로와 도산대로가 연결되는 직선도로, 언주로에서 선릉로로 연결되는 직선도로가 만나는 교차로, 육 미터 이상 도로를 접한 사거리 코너면 도산공원이 위치한 블록에서도 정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산대로에서 직선 접근 가능하며 성수대교 남단 언주로와 선릉로에서도 직선 접근이 가능한 오늘의 빌딩입니다. 이처럼 차량 접근성이 매우 매우 우수함과 더불어 압구정로데오역에서 도보 사 분 거리에 위치하여 어떤 교통수단으로 접근해도 아주 뛰어난 접근성을 보여줍니다. 곧 재건축이 예정되어 있는 국내 일 등 아파트, 강남 부자의 상징인 압구정 현대한양 아파트를 배후 수요로 두고 있으며 해당 지역은 단연 소비력이 매우 우수한 고객이 많습니다. 국내 최대 명품관들이 즐비하는 청담동 명품거리와 연결되고 또 갤러리아 백화점, 압구정 현대백화점과도 가까이 있어 이로써 유동인구 및 주변 상주 인구들의 높은 구매력과 소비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근의 에르메스, 루이비통, 젠틀몬스터, 슈프림, 송지오, 스와로브스키 등등등 다 나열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입점해 있으며 누데이크, 카멜커피, 런던 베이글 뮤지엄 등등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트렌디하며 최고의 맛을 자랑하는 에프앤비 업체들이 다수 입점해 있으며 미슐랭 가이드에 인정받은 맛집도 대거 포진해 있습니다. 컨텐츠를 갖춘 기업들이 대거 포진해 있는 위치에 정중앙에 자리한 오늘의 빌딩입니다. 유동인구가 폭발하는 압구정 로데오 블록에서도 정중앙에 위치하여 사람들이 당연히 지나다닐 수밖에 없는 사람을 모으게 하는 마력을 지닌 위치에 있으며 건물 전면 측면에 두 도로를 접하고 있는 코너면에 위치하고 있음과 더불어 도로 전면이 아주 넓어 현장감, 가시성이 아주 빼어나게 좋습니다. 잠깐 압도적인 입지 조건을 갖춘 이 건물이 위치하는 해당 지역의 시세, 즉 가격적인 부분에 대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도산공원을 품은 압구정 로데오 블록에서 빼놓으면 안 되는 것이 해당 블록에서 최근 일 년 이내 거래된 건물들의 토지 평당가입니다. 빌딩라이언에서도 구 개월 전쯤 이미 발빠르게 해당 지역에 위치하는 건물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 소개해드린 건물의 토지 단가 기준 평당 이 점 칠억 원 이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거래된 가격은 평당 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보다 더 빠르게 거래되었던 것이 바로 맞은편 역시 거래금액 육백팔십육억 원, 토지 단가 평당 삼억 오천만 원을 기록했었으며 두 건의 건물이 코너면에 위치한 것과 달리 코너 건물과 코너 건물 사이에 끼어있던 주택 건물마저 전액 현금으로 거래금액 이백팔십오억 원, 토지단가 이억 팔천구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죠. 본 건물 기준 반경 백 미터 거리 위치하는 건물 실거래된 네 건이 모두 평균 단가 삼억 원을 초과하는 기록을 냈다는 점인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렇게 평당 삼억 원을 기록하고 있는 이 건물들이 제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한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용적률이 백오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건물을 더 이상 높게 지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빌딩 라이언이 소개하는 건물은 제일종 일반 주거지역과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경계의 중심에 세워졌다는 점. 대지 삼백십 점 사 제곱미터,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 용적률 상한 이백 퍼센트에서 육십육 점 사 퍼센트나 초과되어 이득 본 건물로 이백육십육 점 사 퍼센트 용적률로 연면적 구백구십 점 오육 제곱미터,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규모로 지어졌다는 엄청난 강점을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핫한 상권에서의 건물의 면적이 넓어질수록 수익률 향상이 따라오는 거는 아시겠죠? 참고로 본 건물은 단연 공실률 영 퍼센트입니다. 또한 삼억 원 이상을 연이어 갱신 중이라고 하더라도 빌딩 라이언이 과연 갱신 중인 가격에 따라가는 건물을 소개하고 있느냐? 전혀 아닙니다. 아니고 말고요. 도산공원 압구정로데오의 정중앙 중심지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는 오늘의 건물은 삼억 원대가 아닌 이억 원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억 원대라고 해서 이억 구천구백구십구만 원 이런 거 아닙니다. 확실한 우량 임차인, 공실률 영 퍼센트에 수렴하는 위치에 추가 임대 면적까지 갖춘 오늘의 빌딩. 두 마리 토끼, 아니 잡을 수 있는 토끼란 토끼는 모두 잡은 오늘의 빌딩을 빌딩 라이언과 함께하세요. 내게 맞는 빌딩, 보다 더 다양한 빌딩 추천을 원하시면 언제든 빌딩 라이언에게 연락주세요.